자, 여러분들 새쌍 합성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세 쌍인데 하나 어디 갔나요, 주인님? 주인님 하나 어디 갔습니까? 아, 여기서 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을까? 음, 아, 재료가 별로 없으신데 이거. 깨깨깨깨깨! 투입. 가라. 오케이, 좋아요. 자, 갑니다. 아, 이거 여쭤보고 가자 한번. 자, 여쭤보고 가겠습니다. 아까 그 도사님 다시 불러올게요. 자, 도사님, 네, 만회할 시간입니다. 예. S뿔 있나요, 없나요? 아니, 무슨 도사가 뭐 이렇게 씨부려, 이거. 뭐 이렇게 많어. 하나 있어요. 그게 어딥니까? 예, 순서는요? 얘는 오레스. 어, 어, 예, 세 명 중에 혼자, 예, 의견이 다르네요. 어. 맞추면 랩방송 단독 도사, 예, 드리겠습니다. 예, 예, 틀리면 이제 짤이에요. 가운데. 어, 의견이 갈립니다. 자, 가운데라고 하셨고요. 이분은 맨 왼쪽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말 그대로 이거죠. S, S, S 플러스. 자, 이 사람은 S, S, S고요. 예, 마지막은 S, S 플러스 S입니다. 알겠습니다. 다 의견이 달랐어요. 자, 그러면은 정말 누가 맞출 것인지 갑니다. 쓰리. 자, 일단 오른쪽 거, 맨 오른쪽 겁니다. 맨 오른쪽 겁니다. 쓰리, 투, 원. 자, 결과는 무엇인가요? 어, S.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어, 셋 다 맞췄어요. 어, 셋 다 맞췄습니다. 셋 다 S라고 했어요. 맨, 맨 오른쪽 거는, 어, 원탑 도사. 이 사람은 에스에스에스. 여기, 어, 신기한 도사님은 S뿔 에스에스. 예, 그럼 이제 여기에서, 예, 탈락할, 탈락할 사람이 생기겠죠. 자, 갑니다. 여기서 이제 탈락할 사람이 생깁니다. 가운데 겁니다. 자, 가운데 거가 S뿔이냐 S냐. 가자. 쓰리, 투, 원. 자, 결과는 무엇인가요? 자, S입니다. 예, 탈락.
예, 탈락입니다. 이 친구 탈락이고요. 자, 그럼 이제 두 분의 도사님이 계십니다. 어, 자, 이 신기한 도사님 말대로라면 S뿔이 맞고요. 예, 이 사람은 저 셋 다 S라고 하셨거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두 사람의 답이 갈립니다. 자, 마지막 결과 갑니다. 여러분들 추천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누르셨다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이, 일. 자, 결과는 무엇인가요? 야, 맞췄습니다. 맞췄어요. 자, 이렇게 해서 원탑 도사님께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야, 아, 퇴물입니다. 퇴물입니다. 신도사님 실망입니다. 아까까지 이렇게 많이 맞췄었는데, 예, 이 도사님 제가 그러면은 어, 한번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에서 마무리 지을게요. 자, 다음 분 가겠습니다. 예.